그 후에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세상의 것이 눈에 보입니다. 왜 이스라엘 민족들은 우상을 그래 섬겼을까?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을까? 예, 그것이 눈에 보이거든요. 눈에 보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약속이 먼 것처럼 보입니다. 우상에게 무엇을 빌면 금방 들어줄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긴 거예요. 또 우상을 섬기니까 쾌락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어요. 육신의 만족이 있어요. 그래서 우상을 좇은 거예요. 하나님을 섬길 때는 괴롭습니다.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그리고 약속이 더딘 것처럼 느낍니다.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 우리는 이 시대에, 엘리야 시대에 이 머뭇머뭇하는 사람들의 결론을, 결과를 알잖아요. 그 당시에 머뭇머뭇거리는 사람들은 내가 올바른 선택이 어떤 것이 올바른 선택인지 미래를 볼 수 없으니까 머뭇머뭇 했는데, 우리는 머뭇머뭇한 이 사람들을 우리는 결과를 알잖아요. 어떻게 됐습니까? 예, 머뭇머뭇하는 사람들 정말 하나님 심판 앞에 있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가증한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아마 심판을 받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살 거냐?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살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 교회에 마음을 두고 살 거냐? 우리 머뭇머뭇 하려느냐? 머뭇거리면 안 되는 거죠. 왜? 머뭇머뭇 하는 사람들의 결과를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될 때 여건이 된다라면 손자들 앉혀놓고 참빗, 머릿돌 같이 하고 정말 아버지로서 할아버지로서 이렇게 모범을 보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정말 그것이 사랑하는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어, 뭘 사주거나 아니면 같이 놀아주는 그것도 좋지만 정말 그 어린 아이에게 하나님의 말씀, 꿀처럼 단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고 그 자녀와 손자, 손녀들이, 후손들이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지 않기를 아침 저녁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비는 그런 아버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즐거움과 그 경험을 다시 한번 느끼기 위해서 교제에 참석하고 말씀을 듣고 또 즐거움을 얻고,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명령과 규례를 지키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데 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어, 행복은 꼭 무엇을 많이 가져서 행복이 아니잖아요. 어, 가난하면 불행합니까? 많이 가지면 행복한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어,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그 주시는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그 넉넉한 아버지의, 할아버지의 마음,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으로, 행동으로. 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 예, 남편, <clears throat> 세상 것에 흔-, 좌우하지 않고 어려운 일 있을 때 기도 먼저 하자, 하나님께 구하자, 우리 가족 모두가 기도하자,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다 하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자녀들이 얼마나 든든하고 하나님 섬기는 가정이 되지 않을까요? 부지런한 아버지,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읽고 가는 그 식탁에서 기도하는 아버지, 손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다 준 아버지, 또 성경을 열심히 넘기는 그런 부지런한 아버지, 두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 아버지. 글쎄 그런 모습들을 자녀에게 일부러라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